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운세 2024년 6월 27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84년생 오늘의 운세는 열린 마음으로 멀리 내다보라. 현실의 어려움쯤은 능히 이길 수 있다. 쥐띠 72년생 오늘의 운세는 누구 탓이라는 피해의식에서 빨리 벗어나야 편해진다. 쥐띠 60년생 오늘의 운세는 세월은 흐르는 것이 아니라 쌓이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쥐띠 48년생 36년생 오늘의 운세는 역시 가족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만한 일이 생긴다. 소띠 85년생 오늘의 운세는 괜한 고집을 부려서 스스로를 힘들게 하지 말아야 하겠다. 소띠 73년생 오늘의 운세는 별것도 아닌 것까지 시시콜콜 간섭을 해오니 너무 피곤해진다. 소띠 61년생 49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실을 확인한 후에 말해야 실수하지 않을 수 있다. 소띠 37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촌이 땅을 사는 것 같은 일이 생기겠다. 몸도 마음도 불편해진다. 범띠 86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며 경험을 많이 쌓아라. 범띠 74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마음을 억누르던 일이 해결된다. 마음이 날아갈 듯 가볍다. 범띠 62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행을 떠나기에 좋은 날이다. 건강 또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게 될 것이다. 범띠 50년생 38년생 오늘의 운세는 태양이 다시 솟아오르니 답답하던 일의 끝이 보인다. 토끼띠 87년생 오늘의 운세는 다시 연애를 시작하게 된다. 애정결핍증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토끼띠 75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족과 함께 휘파람을 불면서 일찍 여행길을 떠나니 즐겁게 보내게 된다. 토끼띠 63년생 오늘의 운세는 조금만 돌아다니면 원하는 물건을 구할 수 있겠다. 토끼띠 51년생 39년생 오늘의 운세는 웃으면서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시간들이 기다리고 있다. 용띠 88년생 오늘의 운세는 누구의 탓도 아니다. 생각이 다를 뿐이라 생각하고 원망의 마음을 접어라. 용띠 76년생 오늘의 운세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조금 마셨다고 가볍게 생각했다가는 큰 코 다친다. 용띠 64년생 52년생 오늘의 운세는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날이다. 용띠 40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드러내지 않고 참고 있었던 것이 터진다. 뱀띠 89년생 오늘의 운세는 붕 떠서 있는 것 같아서 불안불안해 보인다. 뱀띠 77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러 사람에게 사과해야 하는 실수를 할 수 있다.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할 것이다. 뱀띠 65년생 53년생 오늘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침체되니 현상 유지에 힘써라. 쓸데없는 지출은 자제하도록 한다. 뱀띠 41년생 오늘의 운세는 쉽게 빠져나가기 어려운 상황에 처한다. 말띠 90년생 오늘의 운세는 친구 사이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계기가 온다. 말띠 78년생 오늘의 운세는 미래가 밝아진다. 멀어졌던 친구와의 우정도 다시 찾게 된다. 말띠 66년생 54년생 오늘의 운세는 오랜만에 가족의 밝은 미소를 볼 수 있다. 금전 운도 좋아진다. 말띠 42년생 오늘의 운세는 고마움이 너무 크다 보니 두고두고 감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양띠 91년생 오늘의 운세는 다시 한번 철저히 검토를 해야 한다. 양띠 79년생 67년생 오늘의 운세는 낡은 습관에 안주하지 말고 과단성이 있는 행동을 취해라. 양띠 55년생 오늘의 운세는 말이 길어지면 실수하기 쉬우니 길게 말하지 않는 것이 좋다. 양띠 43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모에게 자랑스럽고 대견한 자식이 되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알아주고 기대를 줄여라. 원숭이띠 92년생 오늘의 운세는 둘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알려지거나 알리고 싶어지는 일이 생긴다. 원숭이띠 80년생 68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까운 곳이라도 떠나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대화의 시간을 갖게 된다. 원숭이띠 68년생 56년생 오늘의 운세는 어디를 가든지 먹을 복이 있는 날이다. 원숭이띠 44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원활하게 일이 진행될 것이다. 닭띠 93년생 오늘의 운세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이 감정 기복이 큰 날이다. 닭띠 81년생 오늘의 운세는 금전적인 어려움이 예상된다. 지출이 많을 수 있으니 신용카드 사용을 자제하라. 닭띠 69년생 57년생 오늘의 운세는 물건을 살 때는 왜 어떤 이유로 필요한지 합리적으로 따진 후에 구입하라. 닭띠 45년생 33년생 오늘의 운세는 큰마음 먹고 집안 정리를 하라. 개띠 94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속 깊이 품었던 마음이 공개된다. 양볼이 붉게 물든다. 개띠 82년생 70년생 오늘의 운세는 주관을 가지고 밀고 나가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개띠 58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후 술 석잔 말고 생전에 한 잔 술이 달다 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에 잘하라. 개띠 46년생 34년생 오늘의 운세는 노래가 절로 날 정도로 기분 좋은 날이다. 돼지띠 95년생 83년생 오늘의 운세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보고 판단해야 할 것이다. 돼지띠 71년생 오늘의 운세는 하고 싶은 말을 마음속에 담아두지 않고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상대가 있다는 것이 위안이 된다. 돼지띠 47년생 35년생 오늘의 운세는 더 이상 두고만 보거나 외면할 수 없겠다. 돼지띠 59년생 오늘의 운세는 지금은 관망하기로 하고 시간을 가져라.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